거의 재난 상황 아님? 갇혔다. 야, 은진이 방에 있어서 참 다행일지도. <laughs> 아니었으면 우리 여기 갇혔어.
아니 근데 어디 비상구인지도 모르겠네. 엘베 없어서 <laughs> 계단으로 오는데 뭐냐 손잡이가 없어. 야 나는
저 위에를 자꾸 당겨볼까? 키가 안 닿네.
아니 그냥
아아우. 열어줘.
좋아할까? 아,
모닝 컵 누들.
이거 뭔데? 보여?
<laughs> 자치노.
이게 뭐야?
안녕. 세부 안녕.
안 보이세요?
양이 막 가방 뒤지는데?
오, 디테일.
이게 뭐지요? 밥. <laughs> 그것은 파스타.
짠. 협찬. <laughs> 배은진.
제 겨드랑이 팔 이거 팔 좀 줄여주세요. 주셔야 돼요.
영상인데요?
이거 줄여줘야 돼.
영상을요? 내가 난 할 수 없어.
가보자. 헐, 드라우닝이야. 아, 나 왜 이렇게 콧구멍이 미끄럽냐? 콧물을 흘리나? 근데 우리가 약간 그 선크림 많이 발라서 지금 미끄러운 것 같아.
알준 하잉. 강이의 첫 물고기입니다.
응. 오, 섹시. 어, 지침.
눈이 너무 아파.
망고. 라면.
샤워하는 거 맞죠?
마, 골든 망고 왔어요.
야,
하트? 와우. 파인애플 밥.
은진이 거 안 보고 있는데?
우리 은진이 거 어디 갔?
문화
응. 한국 가요. <laughs> 다음에 또 놀러 갑시다. 바이바이.
재밌으셨냐고요? 지쳤나요? 아니요. Just happy. 너무 아파.